안녕하세요. 인류의 꿈을 메타버스 안에서 실현해가는 기업 메타프 그룹을 소개하겠습니다. 메타프 그룹 설립자 강한철 회장 프로필을 간단히 소개합니다. 서울지방경찰청 16년 근무, 야후 코리아 전 법무팀장, 메가드림즈 게임 회사를 설립 운영, JM 마이닝 주식회사 CEO, VCC 코인 거래소 설립, 메타패스티스트 플랫폼 설립, 메타패스티스트 거래소 설립, 베트남 정부 제4차 산업 전문위원, 아시아 블록체인 협회 부회장, 현재 메타프그룹 회장.
강한철 회장님 프로필 보충 설명입니다. 이 내용은 총괄 대표님 강의를 참조했어요. 강한철 회장님은 제대 후 사회 첫 발을 내디딘 게 경찰 공무원이었죠. 아버지도 공무원, 형님도 공무원, 공무원 가족이 집안 내력이래요. 제대하고 가장 빠른 공무원 시험이 경찰 공무원 시험이었는데 덜컥 합격했대요. 그래서 16년 공무원으로 근무했어요. 당시 에피소드 몇 가지 말씀드리면 처음 맡았던 사건이 대학생 자석료 사건 있죠. 재팬 나땡땡 뭔가 하는 유명한 피라미드 이야기 그거죠. 이후 강남 테헤란로에서는 아주 흔한 거시기 있죠. 불법 마약, 불법 도박, 불법 게임, 펀드 금융사기, 다단계 사기 이런 사람들 조사하고 재판에 넘기는 일이죠. 이때 온라인 게임에 대해서 알게 되었다고 해요. 그리고 야후코리아로 스카웃되어 게임 인허가를 담당하는 법무팀장으로 근무했어요. 그런데 채 2년도 안 돼서 야후코리아가 대한민국에서 사업을 접고 철수할 때 게임 개발자들과 메가드림즈를 설립했어요. 이때부터 전설이 시작됩니다. 당시 메가드림즈는 게임업계의 3대 지존으로 불렸죠. 14년간 매년 1,000억 원 이상을 벌었다니 믿기 어려운 이야기죠. 그리고 코인 채굴기를 만들고 코인 채굴하는 JM 마이닝 회사를 운영했어요. 블록체인에 눈을 뜨면서 코인 거래소의 비전을 보게 된 거예요. 싱가포르에서 VCC 코인 거래소를 설립했습니다. 이때 베트남에서 개발한 엑시 인피니티라는 게임이 필리핀에서 대성공을 거두는 것을 보게 되죠. 2022년 베트남에서 경마를 모사한 게임을 구현하는 메타패스티스트 플랫폼을 만들기 시작합니다. 이때 많은 우여곡절을 겪는데 이건 다음에 말씀드리기로 하고요. 마침내 2024년 1월에 메타패스티스트 거래소를 오픈하면서 메타프 그룹이 세상에 알려지게 되죠. 메타패스티스트 플랫폼 설립, 메타패스티스트 거래소 설립, 이렇게 핵심적인 두 가지 사업을 구축하면서 베트남에서는 4차 산업 기술을 기반으로 하는 게임 개발업체로 주목받게 됩니다. 베트남 정부 제4차 산업 전문위원 9명 중에서 유일한 외국인이죠. 베트남에서는 메타프 그룹이 IT 업계의 삼성전자라고 불릴 정도로 위상이 높아졌어요.
아시아 블록체인 협회 부회장, 그리고 메타프 그룹의 회장으로서 플랫폼의 개발과 마케팅을 진두지휘하고 계십니다. 강한철 회장님의 프로필을 요약해보면 게임 분야의 전문가이면서 동시에 블록체인 분야의 전문가로서 이론이 아닌 경험치로 사업을 이끌고 있다는 겁니다. 첫 번째는 메가드림즈로 국내에서 대성공을 거두었습니다. 두 번째, 지금은 메타패스티스트 플랫폼으로 글로벌 시장을 공략하고 있습니다. 잠시 후에 회사 소개를 하겠습니다.